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 일 한국뉴스입니다. 대선이 구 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다자조사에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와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지지율 조사에서 팽팽한 접전을 펼치고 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이십팔 일 나왔다. 지지 후보와 관계없이 당선 가능성을 묻은 질문엔 두 후보의 격차가 더 줄었으며 응답자의 절반 이상은 이재명 후보가 더 거짓말을 많이 하고 있다고 생각한다고 답했다. 여론조사업체 리얼미터가 더팩트의 의뢰로 지난 이십육 일과 이십칠 일 양일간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성인 남녀 천구십 명을 대상으로 대선에서 투표할 후보를 물은 결과 윤 후보가 사십육 점 일 퍼센트, 이재명 후보가 사십일 퍼센트의 지지율을 보였다. 두 후보 간 격차는 오 점 일 퍼센트포인트로 오차 범위 내에 접전을 벌이고 있다. 본인의 지지 여부와 관계없이 당선 가능성을 묻자 윤 후보의 당선을 예측하는 여론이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응답자의 사십팔 점 칠 퍼센트는 윤 후보를 골랐고 사십사 점 오 퍼센트가 이재명 후보를 골랐다. 응답자 중 절반이 넘는 오십일 점 구 퍼센트가 이재명 후보에 대해 본인과 관련한 각종 의혹에 대해 거짓말을 가장 많이 하는 후보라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정당 지지도에서는 민주당 사십 점 사 퍼센트, 국민의힘 삼십팔 퍼센트, 국민의당 십일 점 일 퍼센트, 정의당 삼 점 일 퍼센트 등으로 조사됐으며 지지하는 정당이 없다 오 점 사 퍼센트와 잘 모르겠다 영 점 팔 퍼센트, 고 답한 무당층은 육 점 일 퍼센트였다. 국내 코로나 십구 일일 확진자 수가 십삼만 구천육백이십육 명을 기록했다. 사망자는 백십사 명으로 역대 최다치를 기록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이날 영 시 기준 신규 확진자가 십삼만 구천육백이십육 명 늘어 누적 삼백십삼만 사천사백오십육 명이 됐다고 밝혔다. 감염 경로는 국내 발생 십삼만 구천사백육십육 명, 해외 유입이 백육십 명이다. 이날 신규 확진자 수는 전주 동일 대비 사만 사천이백육십사 명 늘어났다. 정부는 삼월 일일부터 식당과 카페 등 열한 개 업종의 다중이용시설에서 방역패스 제도를 일시 중단한다고 밝혔다. 이십팔 일 전해철 행정안전부 장관은 오미크론 특성을 고려한 방역체계 개편과 연령별 지역별 형평성 문제 등을 고려해 다음 날부터 방역패스 적용을 일시 중단하겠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최근 보건소는 확진자 급증에 따라 방역패스용 음성확인서 발급에 많은 인력과 자원을 투입해왔다며 이번 조치를 통해 보건소의 고위험군 확진자 관리와 현장의 오미크론 대응 역량은 강화될 것으로 보인다고 발표했다. 오 년 동안 탈원전을 지속하던 문재인 정부가 임기 말 갑작스럽게 친원전을 시사하자 원전 업계는 어처구니없다는 반응이 나왔다.
특히 고사 단계의 현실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며 탈원전 포기수 감언이설이라는 혹평까지 제기했다. 원전 업계는 부품업체와 전문 인력이 급감하는 등 고사 직전에 몰린 처지다. 이십팔 일 원전 업계에서는 신한울 일, 이 호기와 신고리 오 번지 호기와 육 호기도 가능한 빠른 시간 내에 단계적 정상 가동을 할 수 있도록 점검해 달라는 지난 이십오 일 문재인 대통령의 발언과 관련해 뒤늦게 국가에너지 안보 문제 때문에 탈원전 정책을 포기하는 시늉을 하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경남 창원의 한 원전 부품 임가공 업체 관계자는 원전 관련 산업은 정부 정책에 좌지우지되는데 문재인의 발언은 원전을 늘린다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대기업도 아닌 중소업체 입장에서는 전혀 희망적이지 않다고 말했다. 김용수 한양대 원자력공학과 교수는 우크라이나 사태를 통해서 에너지 안보 중요성을 깨닫고 이제야 슬그머니 탈원전 정책을 내려놓는 모양새라며 탈원전 정책이 문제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원자력 발전량을 조용히 늘려온 문재인 정부가 더 이상 원전의 중요성을 간과할 수 없다고 판단한 것이라고 말했다. 한국수력원자력에 따르면 실제로 원자력 발전량과 가동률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줄어들다가 이천십구 년부터는 회복돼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천십육 년 수준이 됐다. 주한규 서울대 원자핵공학과 교수는 원전을 주력 기저 전원으로 활용하려면 신한울 삼 호기와 사 호기 건설 재개와 운영허가가 만료되는 원전에 대해 계속 운전을 추진해야 한다면서 이런 언급이 없는 문재인의 발언은 탈원전 옹고집을 또 한 번 확인시켜준 립서비스라고 지적했다. 한국원자력산업협회에 따르면 이천십구 번지 년 국내 원전 부품 공급업체 매출은 삼조 구천삼백십일억 원으로 탈원전이 시작되기 전인 이천십육 년 오조 오천삼십사억 원보다 이십팔 점 오 퍼센트 줄었다. 연초 편성된 추경으로 올해 나라 살림 적자 규모 전망치가 칠십일조 원까지 불었다. 코로나 열아홉 대응 첫 해인 이천이십 년 적자에 육박하는 규모다. 유력 대선 주자들이 재정을 펑펑 쓰는 포퓰리즘 공약을 내놓고 있어 대선 후에는 적자가 더 불어날 것으로 예상된다. 이십팔 일 기획재정부와 국회에 따르면 최근 십육조 구천억 원 규모의 추경이 처리되면서 나라 살림 상태를 보여주는 통합재정수지 적자 전망치는 오십사조 천억 원, 본예산에서 칠십조 팔천억 원으로 불었다. 이런 적자 전망치는 코로나 열아홉 대응 첫 해였던 이천이십 년에 칠십일조 이천억 원에 육박한다. 이천이십 년 통합재정수지 적자는 이천십일 년 집계 이후 최대치였다. 나라 살림의 건전성을 보여주는 통합재정수지는 이천십구 년부터 사 년 연속 십조 원 이상 적자를 기록할 전망인데 재정수지가 사 년 내리 적자를 나타낸 건 이번이 처음이다. 외환위기로 통합재정수지가 삼 년 연속 적자였던 천구백구십칠에서 천구백구십구 년에도 적자 규모는 천구백구십칠 년 육조 구천억 원, 천구백구십팔 년 십팔조 팔천억 원, 천구백구십구 년 십삼조 천억 원으로 최근보다 양호했다. 계속된 적자 재정은 문재인 정부의 복지정책 강화 기조의 코로나 십구 지원까지 겹쳐진 결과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터지기 전인 이천십구 년 통합재정수지는 십이조 원 적자를 기록하는 등 이미 재정지출 고삐를 풀어버린 상태였다. 국가 채무도 이번 추경으로 기존보다 십일조 삼천억 원 늘어난 천칠십오조 칠천억 원이 된다. 이에 따라 이천십칠 년 삼십육 점 공 퍼센트였던 국내 총생산 지디피 대비 국가 채무 비율은 기존 오십 퍼센트에서 오십 점 일 퍼센트까지 오를 전망이다. 이는 이천사 년부터 세계 정부를 거치며 누적해 늘어난 증가폭과 비슷한 수준이다. 문제는 여야 대선 후보들이 저마다 대선 후 추경 편성 등 추가 지출을 예고하고 있어 통합재정수지 적자가 현재 전망치보다 늘어날 가능성이 더 크다는 점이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오십조 원 규모의 추경과 코로나로 발생된 채무를 국가가 매입하는 채무조정, 전 국민 대상 지역화폐 발행 등을 공약했다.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역시 이번 추경에서 통과된 방역지원금 삼백만 원을 확대해 최대 천만 원을 지급하는 등 오십조 원 이상의 추가 추경을 편성하겠다는 계획을 밝혔다. 대선 후 추경 편성 시 재원의 상당 부분을 적자국채 발행으로 조달한다면 올해 국가 채무는 천백조 원대를 돌파할 수 있다. 지난해에는 자산시장 호조 등으로 세수가 크게 걷혀 재정수지가 당초 전망보다 개선됐지만 올해는 이런 효과도 기대하기 힘들다. 자산시장 열기가 한풀 꺾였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공급망 차질 등으로 경기 하강도 우려되고 있어서다. 더 큰 문제는 한국을 둘러싼 경제 상황이 돈 퍼주기 경쟁이나 할 만큼 녹록지 않다는 점이다. 원자재 가격과 유가 급등으로 물가의 경고 등이 커진 데다 우크라이나 사태로 성장률도 하향 조정 압박을 받고 있다. 여기에 삼 개월 연속 무역수지 적자로 외환위기 이후 첫 쌍둥이 적자까지 우려되고 있는 상황이다. 선거 포퓰리즘을 지양하고 미국의 금리 인상 후에 불어닥칠 위기에 대비한 재정 방파제를 쌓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는 배경이다. 미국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책임을 묻기 위해 발표한 수출 통제 조치에서 유럽연합 스물일곱 개국과 일본, 호주, 영국, 캐나다, 뉴질랜드를 면제해줬지만 대러 제재에 동참하지 않은 한국은 면제를 받지 못한 것으로 이십칠 일 확인됐다. 이에 따라 미국과 한국 간의 별도의 합의 사항이 마련되지 않는 한 수출 통제 대상 기술을 사용한 제품을 러시아에 수출하는 우리 기업은 일일이 미국의 허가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 된 것이다. 정부가 대러 제재에 미온적 태도를 보인 탓에 기업이 피해를 볼 수 있다. 미국 상무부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지난 이십사 일 국방, 항공우주, 해양산업 등에 필요한 반도체, 컴퓨터, 통신, 정보보안, 레이저, 센서 장비 등의 러시아 수출을 통제하는 제재 조치를 발표했다.
특히 외국 기업이 이런 분야에서 미국이 보유한 기술과 소프트웨어를 사용해 만든 제품에도 해외 직접 생산품 규칙 에프디피알을 적용해 러시아 수출 전 미국 상무부에 일일이 허가를 받도록 했다. 다만 미국과 실질적으로 비슷한 대러 제재를 발표한 유럽연합, 일본, 호주, 영국, 캐나다, 뉴질랜드는 미국의 새 통제 조치에서 면제해 주기로 했다. 이 국가들이 자체적으로 대러 수출을 통제할 뜻을 밝힌 만큼 미국 기술과 소프트웨어를 이용해 만든 제품이라도 자국 정부의 수출 허가를 받았다면 따로 미국 상무부의 허가를 받을 필요가 없다는 의미다. 하지만 대러 제재에 동참하지 못한 한국은 에프디피알 면제를 받지 못했다. 한국 기업은 미국의 수출 통제에 해당하는 기술과 소프트웨어로 만든 제품을 러시아로 수출할 때마다 미국 상무부의 허가를 신청해야 하는 상황이 된 것이다. 설령 대러 수출이 가능한 제품이라도 우리 정부의 허가를 신청하는 것보다 훨씬 복잡한 절차를 밟아 미국 상무부의 허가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기업의 부담이 커지는 결과로 이어진다. 우리 정부는 이런 사실을 인지하고 뒤늦게 수출 통제 참여를 위해 미국과 협의를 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졌다. 그러나 워싱턴 디씨에서는 이미 미국 정부가 한국 정부에 크게 실망했다는 말이 나오고 있다. 한 싱크탱크 관계자는 한국 정부가 북한 도발을 규탄하는데도 동참하지 않더니 대러 제재에도 미적거려 미국 정부가 정말 실망했다며 당분간 미국의 협조를 얻기는 매우 힘들 것이라고 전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대러 무역 제재가 본격화하면서 조선 반도체 등 우리 주력 수출 산업의 손실 우려가 커지고 있다. 러시아에서 수주한 선박 대금을 받지 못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반도체 등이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가전, 자동차 부품 수출도 타격이 예상된다. 이십오일 조선업계에 따르면 국내 조선 삼 사가 러시아와 계약을 맺은 엘엔지선과 엘엔지 프로젝트 총 금액은 육조 구천구백칠십억 원에 달한다. 한국조선해양, 대우조선해양, 삼성중공업이 러시아에서 수주한 엘엔지 운반선은 총 일곱 척 정도로 금액 기준으로는 일조 팔천이백칠십억 원 규모다. 최근 엘엔지 운반선의 척당 수주 가격은 이억 천칠백만 달러로 약 이천육백십억 원이다. 이와 별도로 삼성중공업의 경우에는 러시아 엘엔지 프로젝트의 선박 블록 등 기자재 공급 계약을 약 사십삼억 달러 약 오조 천칠백억 원에 맺었다. 러시아는 통상 국영에너지 기업이 선박 발주를 넣는데 미국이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 스위프트 결제망까지 막을 경우 달러를 통한 대금 지급이 어려워진다. 선박 인도 시점에 선가 대부분을 받는 헤비 테일 방식 계약도 문제로 꼽힌다. 선박 건조를 완료해도 당시 경제제재 상황에 따라 뱃값을 못 받을 가능성을 배제하기 어려워서다. 사태 장기화 시 한국 조선사가 수조 원대 손실을 떠안을 수도 있다. 완성차와 부품 업계는 러시아 현지 공장의 생산 중단 우려에 떨고 있다.
현대차와 기아차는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연 이십삼만 대 규모 생산 공장을 운영하고 있다. 한국자동차산업협회에 따르면 국내 완성차 부품 업체가 러시아에 수출하는 부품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현대차 기아 현지 공장으로 납품된다. 이번 제재로 반도체가 탑재된 부품 등의 수출이 불가능해질 경우 현대차와 기아차는 러시아 공장의 가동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지난 이천십사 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크림반도를 강제 합병했을 당시 미국, 유럽연합 등의 제재로 한국의 대러 승용차 수출은 이듬해 육십이 점 일 퍼센트 줄었고 타이어도 오십오 점 칠 퍼센트 감소했다. 전자업계도 러시아 생산 차질 우려에 속앓이를 하고 있다. 모든 전자기기의 핵심 부품인 반도체 생산에는 미국의 소프트웨어나 기술이 대부분 들어가는 만큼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도 제재 영향이 불가피하다. 다만 한국의 대러 반도체 수출액은 지난해 기준 칠천사백만 달러 약 팔백팔십오억 원으로 전체 반도체 수출의 영 점 공육 퍼센트 수준에 불과했다. 미국의 반도체 설계 기술이 적용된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에이피가 들어가는 스마트폰 수출도 타격이 예상된다. 삼성전자는 러시아 스마트폰 시장에서 점유율이 지난해 기준 약 삼십 퍼센트로 일 위다. 러시아 소비심리 위축으로 현지에 진출한 우리 기업들의 피해도 우려된다. 삼성전자는 모스크바 인근 칼루가 지역 공장에서 티비를, 엘지전자는 모스크바 외곽 루자 지역 공장에서 가전과 티비를 각각 생산 중이다. 삼성전자와 엘지전자는 러시아에서 세탁기, 냉장고 등 주요 가전 분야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 전자업계의 한 관계자는 러시아 공장의 가동 중단 가능성은 낮은 데다 현지 공장에서 생산된 제품은 러시아 내수와 독립국가연합 일부에만 공급되고 있어 전체 공급망에 미치는 직접적인 영향은 적을 것이라면서도 현지 시장 위축으로 인한 타격은 불가피할 것이라고 전했다. 유럽연합 수장이 우크라이나가 이유의 일부라고 밝혔다. 우크라이나를 둘러싸고 러시아와 서방 진영의 진영 대립이 격화하고 있는 가운데 나온 발언이어서 귀추가 주목되고 있다. 우르줄라 폰데어라이엔 유럽연합 집행위원장은 이십칠일 유로뉴스와의 인터뷰에서 그들은 우리 중 하나이며 우리는 그들의 가입을 바란다고 말했다. 폰데어라이엔 집행위원장은 시간이 지나면서 우크라이나는 확실히 우리에 속하게 됐다. 우크라이나는 우리의 일부이며 우리도 그것을 원한다고 말했다. 이는 이유 스물일곱 개국이 우크라이나의 무기를 지원과 러시아 항공사의 역내 상공 운항 금지 등을 결정한 지 몇 시간 만에 나왔다. 다만 우크라이나의 이유 가입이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요구하는 만큼 신속하게 진행될 수 있을지에 대해선 구체적인 내용이 없었다고 유로뉴스는 전했다. 우크라이나는 이천십구 년 이월 개헌을 통해 나토 동맹과 이유 회원국 가입을 국가 주요 목표로 설정했다.
같은 해 취임한 젤렌스키 대통령은 이유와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 가입을 향한 우크라이나의 전략적 노선을 재확인하고 관련 절차를 추진해왔다. 그는 취임 직후 인터뷰에서 나는 항상 우리가 유럽 노선을 추구하고 있다고 말해왔으며 이는 헌법에 명시돼 있다면서 나토 노선은 무엇보다 우크라이나의 안보와 우리 군대의 수준을 의미하는 것이다 라고 강조했다. 다만 우크라이나와 국경을 접하고 있는 러시아는 옛소련의 일원이자 앞마당이나 다름없는 우크라이나가 유럽 진영에 속하게 되는 것을 극도로 경계하고 있다. 이번 우크라이나 침공의 직접적인 계기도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 추진 때문이다. 앞서 폰데어라이엔 집행위원장은 이날 기자회견에서 사상 처음으로 이유는 공격을 받고 있는 국가의 무기와 다른 장비 구매, 수송에 자금을 댈 것이라고 말했다. 사억 오천만 유로, 약 육천칠십억 원은 우크라이나를 위한 무기 지원에 사용하고 추가로 오천만 유로, 약 육백칠십사억 원은 의료 물자 등 비살상 목적에 사용할 예정이다. 아울러 폰데어라이엔 집행위원장은 우리는 러시아인들에게 이유 상공을 닫을 것이라면서 우리는 모든 러시아 소유, 러시아 등록 또는 러시아가 통제하고 있는 항공기의 금지를 제한할 것이다. 이들 항공기는 더는 이유 영토에서 이착륙하거나 비행할 수 없을 것이라고 밝혔다. 한편 우크라이나의 이유 가입 절차에는 크게 진척은 없는 상황으로 알려졌다. 우크라이나는 아직 이유 가입 후보국이나 예비 후보국에도 오르지 못했다. 국토교통부는 지난해 국내에서 제작 판매한 여섯 개사 열여덟 개 차종을 대상으로 진행한 신차 실내 공기질을 조사한 결과 현대 그랜저가 권고 기준을 초과한 것으로 나타나 시정 조치했다고 이십팔 일 밝혔다. 국토교통부는 이천십일 년부터 매년 신규 제작 판매차에 대해 실내 내장재에서 방출되는 휘발성 유해물질의 권고 기준 충족 여부를 조사, 발표해왔다. 검사 항목은 포말데하이드, 톨루엔, 에틸벤젠, 스티렌, 벤젠, 자일렌, 아르롤레인, 아세트알데하이드 등 여덟 개 유해물질이다. 이번 조사는 국내 여섯 개 차종은 직접, 수입 열두 개 차종은 서류로 진행했다. 수입 차량은 제작 후 국내에 운송되는 이 개월에서 삼 개월 동안 유해물질이 휘발되기 때문에 제작사에서 제출한 실내 공기질 결과 기록표 서류 조사를 진행했다. 현대 그랜저에서는 팔 가지 유해물질 중 하나인 톨루엔의 권고 기준을 초과한 것으로 드러났다. 톨루엔은 자동차 부품 마감재나 도장용 도료 등에서 방출되는 휘발성 유기화합물이다. 비발암 물질이지만 일반적으로 새 차에서 특유의 냄새를 발생시키고 머리가 아프거나 눈이 따가운 것과 같은 증상을 유발할 수 있다.
현대차 측은 권고 기준 초과 원인이 콘솔박스 스토리지 부품 제작 과정 중 이를 건조하는 설비가 톨루엔에 오염돼 설비 부품 차량 순으로 기준치 이상이 조사된 것으로 추정했다. 제작 공정 중 부품 건조 과정과 작업용 설비 부자태의 관리 규정을 개선, 휘발성 유해물질을 최소화하도록 조치했다고 현대차 측은 강조했다. 앞서 이천이십 년에도 현대차 제네시스의 지비 팔십에서도 톨루엔이 기준치를 초과해 발생했기 때문에 실내 내장재 부품의 관리와 공정관리 전반을 개선하고 있다는 설명이다. 국토부는 개선 현황을 확인하고 현재 생산되는 차량이 기준에 적합한지 확인하기 위해 올해 이월 무작위로 다섯 대를 선정해 추가 시험을 실시했다. 추가 시험 결과에서는 모두 권고 기준을 만족한 것으로 나타났다. 국토교통부 자동차정책과장은 엄정한 조사를 통해 제작사의 실내공기질 관리 개선 노력을 적극 유도해 나가겠다며 실내공기질 권고 기준이 초과한 제작사 차량은 지속적으로 추적 관리할 수 있도록 제도도 개선해 나갈 계획이라고 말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